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중국 우한 폐렴 이슈로 인해서 생산성이 둔화된다. 중국으로 인해서 세계의 경기 침체가 온다라는 그런 전망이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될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그 부분이 어딘지 바로 테슬라입니다. 그냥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는 거죠. 현재 중국 현지 공장의 가동 재개가 장기적으로 미뤄지고 있으면서 이 부분이 도미노처럼 연쇄작용할 것이다. 장기화가 되면서 세계의 경기 침체를 불러올 것이다 라고 우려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그것들을 다 무시하고 어마어마한 이슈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만한 테슬라 관련주 이야기, 이것이 핵심입니다. 현재 중국 공장이 가동이 되고는 있는데 모델 쓰리라고 불리는 그랜저 풀옵션 수준의 중국가형 보급형 라인이 생산되고 있고, 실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나가는 엔트리 라인은, 하이엔드 라인은 다 미국에서 생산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공장이 좀 가동 중단이 오래된다라고 하더라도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분기까지 해서 사 분기 역대 실적을 포함해서 삼십오만 대가량이 인도가 됐다라고 하고요. 판매가 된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은 어느 정도냐? 오십만 대 추가, 아니죠. 오십만 대라고 하는 최종 목표치를 보고 있습니다. 올해 대비해서 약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생산 대수가 그만큼 증가하니까 매출도 증가할 것이고, 매출이 증가하니까 영업이익도 늘어나겠죠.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선반영되고 있으면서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떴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근간은 어디에 있느냐? 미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유럽이죠. 유럽에서 자동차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탄소 배출 규제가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행되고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트럭과 버스 대상으로 삼십 퍼센트 감축이고요. 이제 승용차 감축도 곧 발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유럽 시장에서 보급이 확산되고 있지만 전기차에 대한 보급이 조금 더 빨리 진행이 될 거라는 거. 수소차는 안전성 문제 때문에 미뤄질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이 입증됐으니까 테슬라의 이제 가격이 안정화되기 시작하면은 더 빠르게 보급화될 거라는 거. 매출 대수도 확연하게 늘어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테슬라 관련주를 볼 수밖에 없는데 국내에서는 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이건 역시도 곧 잡힐 거라는 거. 우리가 이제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은 섹터로 나눠봐야 합니다. 배터리와 배터리, 배터리와 이거 차량 부품인데, 차량 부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완성차 업체에서 생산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크게 따져볼 필요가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배터리입니다. 현재 차량 부품 내에서도 가장 높은 원가를 차지하는 게 배터리 부분인 거고, 이 배터리가 안전성 문제 때문에 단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제품이 싸구려면은 보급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터질 위험 때문에 전기차가 판매가 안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안전성을 챙기자고 하니 원가가 높아지면서 차량 가격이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판매가 좀 떨어지는 거죠. 그 부분을 바로잡는 데 있어서 이차전지 관련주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기업이 열을 올리고 생산 단가를 낮춰야 매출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그로 인해서 시장 보급률도 늘어나고 돌고 돌고 돌아서 상호 이익이 되는 구조를 갖추는 결과물을 나올 거기 때문에, 나올 거기 때문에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이차전지 배터리의 가격이 안정화가 돼야지, 음, 공급가가 낮춰져야지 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살 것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사면서 전기차 관련주들의 상승이 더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석유차를 대체하는 시장이 오게 되면서, 그 시대가 오게 되면서 시장의 판도가 바뀐다라는 거죠. 기존의 석유차 시장은 점진적으로 후퇴하게 되면서 주가도 하락할 것이고, 그 후퇴와 함께 교차되면서 상승하는 것이 바로 전기차나 친환경차 관련 부품주들. 배터리 중에서도 양극재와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과 그리고 이 모든 부분을 채우는 전해질, 이렇게 네 가지 관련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추가시킨다라고 하면은 이 배터리 외관을 장식하는 뭐 깡통 관련주, 일진 다이아 같은 종목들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살펴볼 거는 두 가지입니다. 계양전기 같은 경우에도 테슬라 관련주로 올랐는데 상승하는 과정에서 우선주가 같이 올랐기 때문에 우선주가 갑작스럽게 급등하는 시장에서 계양전기 우도 같이 따라서 올랐어요. 따라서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슈가 덮였다라는 겁니다. 계양전기 역시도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하나인데 우선주가 반짝하면서 묻혀버렸고, 더 올라갈 이 종목도 음, 시장의 중심에서 조금 관심 밖으로 벗어났다라고 해야겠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볼 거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유에스티예요. 유에스티라는 종목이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배터리의 폭발을 방지해줄 그 안전장치라는 거죠. 양극재와 음극재가 있는데 양극재에서 에너지원이 음극재로 넘어가면 여기서 에너지가 발생이 됩니다. 전기가 발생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발생된 전기가 이제 모터를 가동시키는 거고, 모터를 가동시킨 이후에 껍데기만 남은 것들이 다시 넘어오면서 배터리의 활동이 진행이 되게 된다. 배터리가 다시 충전된다라고 하면은 양극재 쪽에서 에너지원이 넘어가면서 음극재 쪽에 채워지는 것이고, 여기서 채워져 있다가 엔진이, 모터가 전기를 필요로 한다고 하면은 음극재에서 방출을 시키겠죠. 다시 한번 전기가 방출되고 나면은 여기서 쭉정이만 남아서 다시 한번 방전이 되는 거고, 또 충전하고 하면은 전기가 생산되는 거고, 요 과정을 거치는 건데 딱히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분명히 양극재에서 음극재로만 넘어가야 되고 음극재에서 양극재로 넘어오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있더라도 가는 길과 오는 길이 서로 구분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뭐겠어요? 그 갤럭시 노트 세븐이 터지던 것처럼 배터리가 터지면서 사고가 발생되는 거죠. 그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은 분리막. 분리막인데 이 분리막이 안전성이 입증이 돼야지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고, 기업들의 신뢰를 받아야지 그 명성이 널리 널리 퍼져나가면서 매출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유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 이차전지 분리막 개발 완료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미 완료된 상태이죠. 이천이십 년이니까요. 요걸로 인해서 매출 확대가 예상이 되는 거고, 실적 개선으로 해서 명분이 잡힐 거라는 겁니다. 이미 잡혀 있어요. 이미 잡혀 있고 주가에 반영이 되기 시작했는데 아직 이르다라는 거. 이 시장은 무증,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진행될 오 년, 십 년간 진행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시작은 너무나 얕다라는 거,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걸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존 시장에서 알려진 이차전지 관련주와 거의 나란히, 나란히 가고 있는 흐름이지만 아직 주목받지 못한 종목이기 때문에 조용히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서 여기서 한 번 더 상승해가지고 만 원을 털칠랑 말랑 할 때, 목표가가 만 원으로 잡힐 때쯤에서야 이제 여러분들이 보게 되실 거고, 그 이후에는 이미 늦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거죠. 좀 설명이 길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어수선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계양전기만큼이나 주목해볼 만한 종목이 유에스티라는 거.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주 내에서도 같은 부류는 아니지만 그래도 같이 엮어서 봐야 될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뭐 두산솔루스, 두산퓨얼셀, 천보, 엘앤에프 다 잘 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한 수출 계약을 진행하면서 주목받고 있죠. 두산 시리즈에 절대 밀리지 않는, 아니, 아니죠. 오히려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바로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거. 어, 코스모 신소재나 코스모 화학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명성이 이미 자자했기 때문에 계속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고, 후발대로 해서 따라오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아닌 종목들, 코디엠이나 휘닉스 소재, 그리고 에스모 같은 종목들에 속지 마시고 제대로 된 종목들로 보자 라는 거. 기존에 유명했던 종목이라고 하면은 이차전지 중에서도 상아프론테크나 피엔이솔루션, 그리고 우리산업 같은 우리산업 시리즈죠. 이런 종목들도 있고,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정치 테마주로 움직이다가 이번에 살짝 다리를 걸쳐볼까 말까 하는 걸로 보이는데 애매합니다. 애매한 종목들은 빼놓고서 보세요. 화신테크 같은 종목들도 최근에 좀 흐름이 양호하게 나오다가 오마이갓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쇼크가 나왔는데, 아, 이런 것들 물려 계신 분들은 굉장히 좀 속이 상하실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현재 테마가 계속해서 형성되고 있고 흐름이 이제 막 시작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물론 하루 이틀 만에 여러분들의 걱정을 싹 다 날려버릴 만한 상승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나온다라고 하면은 두말할 필요 없이 탈출 기회가 되겠죠. 아, 그런 부분들을 염두하시면서 아, 기존 부, 기존 보유자분들은 대응을 좀 준비하시고, 손실이 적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환승을 좀 생각해 보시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피해야, 좀, 피해야 할 종목들은 좀 피해서 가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차여차 돌아서 결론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겁니다. 유에스티 이차전지 배터리의 폭발을 막아줄 안전성 높은 분리막, 요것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 이제 막 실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할 종목이라는 거, 유에스티 참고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종목들이 주요한 종목들인 거고, 피해갈 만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차트만 보셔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혹여라도 차트가 아니다 싶은데 기술적 반등이 나오거나 혹은 기가 막힌 상승으로 인해서 손실폭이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 역시 탈출 기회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흔히 좋아하시는 그 탈출 기회, 청산의 기회가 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센트랄모텍처럼 대, 대놓고 테슬라 관련주로 움직이는 종목도 있지만 음지 속에서 조용조용하게 스물스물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 눈을 조금만 돌려서, 고개를 조금만 돌려서 시선을, 아니죠, 시야를 넓혀보시면은 좋은 종목들이 많다라는 거 확인하고 가셨으면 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빼놓고 가면 안 되는 종목이지, 현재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단기 급등주로는 살짝 애매해질 단계예요. 직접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영상 참고하시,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현재 시장에 맞는 주도 테마주들, 짧게나마 단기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은 현재 시장의 주도 테마가 어떤 것인지 감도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톡방에 오셔서 힌트라도 얻어가, 얻어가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진행하는 공개 추천주로 해서 리딩에 따라오시면서 조금이라도 맛이라도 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톡방은 아래에 있는 댓글에, 그리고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클릭해서 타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